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 방송 그때 막 오셨을 때 되게 신기했죠. 그래서
별, <clears throat> 별풍선으로 그대를 살 수 있나요? 살 수만 있다면 하늘의 별을 따다 드릴게요.
저 진짜 저 진짜 미도 미도 언니 미도 언니야? 저, 어,
엄지 팀의 원딜을 맡고 있는 베인을 아주 잘하는 캬하예요.
네. 야, 야, 네가 캬하냐?
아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이때보다 아니 아니 그 진짜 얼굴은 똑같다.
아, 살아있는 베인. 야, 너 좀 그만 나와 이제 지겨워. 그러니까 선글라스 좀 쓰고 나오지. 맨날 나와 원딜로. 맞아, 맞아.
인벤 원딜 용병이죠, 제가.
<laughs> 그렇습니다. 뭐 캬하님도 또 인벤 방송에 자주 나와주시면서 아 베인.
아 그래? 난 완전 그냥 머리 스타일만 바뀐 것 같은데? 음 와인이다 와인이. 아, 나, 나 진짜, 난 지금이 더 나으신 것 같은데. 내가 저거를, 그, 웹캠, 아니야, 저 때도 웹캠일 거 아니야. 아닌가, 저거, 어, 그니까. 아, 나.
너 정자동 살아? 근데 사실 이제 십 년 전에 본가가 정자동이었습니다. 정자동이 좋은 게 뭐냐면 돈 없는 사람들 있잖아. 이십 대 자취생들 이런 사람들 자취나고 싶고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고 이러면은 정자동에 살면은 인프라는 꽤 괜찮게 잘 돼 있는데 땅값은 존나 싸.
정자동이,
그래가지고 자취생들이 처음에 자취하기가 되게 괜찮아.
분당, 그러니까 분당 비싸지 않나? 분당 정자동 말하는 거면 비싸지 않나? 저것도 약간, 캬하님 기준으로 싸다는 건가? 내, 내 기준으로는 좀 비싸다고 알고 있는데. 아, 수원에도 정자동이 있어요? 음, 아, 아, 같은 그 이름을 갖고 있는 그 동, 동이 또 있는 거구나. 아, 나는 분당 정자동 말하는 건 줄? 음, 그럴 때 입는 거구나.
무서운 이야기. 대륙 시절 시청자 삼만 명이던 이석현은 한 달 최대 팔천만 원까지 벌어봤다고 밝혔다.
아, 와. 아니, 괜히, 괜히 그, 어? 아니, 물론 이제 <laughs> 수원 정자동이었겠지만, 어? 싸다고 한 이유가 있었네. 어? 아니, 근데 진짜 그거였지. 진짜 완전 인기 많으셨지. 왜냐면은 그때 당시에 저도 저도 제가 그때 징크스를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. 옛날 진짜 저 징크스 원챔이었던 시절이 있단 말이야. 그때 저도 캬하님이 그 롤 랭크 게임 이기려면은 원딜 원딜 해가지고 이기려면은 어떤 영상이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 옛날에 이제 무조건 징크스를 해야 된다. 이런 난 멘트를 하셨던 게 기억나요. 제가 그 유튜브 영상을 봤던 게 기억나요. 어렸을 때 그 그런 영상을 봤던 기억이 이제 있거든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 방송 그때 막 오셨을 때 되게 신기했죠. 그래서 약간 옛날에 나도 내가 유튜브에서 보던 사람이 이렇게 있으니까. <laughs> 맞아. 맞아. 엄청 유명하, 엄청 유명하시죠.
안녕하세요, 백종원입니다.
뚜둔 뚠 뚜둔 뚠 뚠 뚠 뚜둔 뚠 뚜둔 뚠 뚠 뚠 뚜둔 뚠 뚜둔 뚠 뚜둔 뚠 뚠 뚠 뚜둔 뚠 뚜둔 뚠 뚠 뚠 뚜둔 뚠 뚜둔 뚠 뚜둔 뚠 뚠 뚠 뚜둔 뚠 뚜둔 뚠 뚠 뚠 뚜둔.
백종원, 백종원 유튜브 많이 보시나 봐요? <laughs> 백종원 유튜브 많이 보시나 보다.
못하는군.
<laughs> 백조쿠야, 백조쿠? <laughs> 감사합니다. 뚠뚜룬. 정보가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